미래통합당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회가 공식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변화, 그 이상의 변화라는 글귀를 내걸어 이 혁신에 대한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좀 진취적인 정당이 되도록 만들 겁니다.
기본소득제와 같은 정책이 등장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통합당을 진취적인 정당이 되게 하겠다. 진보보다 더 앞서가겠다는 의미다. 예, 통합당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내세운 메시지입니다. 진취. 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진취라는 말을 여러 번 썼는데요. 이게 주말 내내 고민해서 나온 말이라는 음, 이런 측근들의 얘기가 있죠. 그런가 하면 비대위 회의에서는 비대위원들이 가장 많이 쓴 용어로 약자를 꼽을 수 있습니다. 약자. 약자를 대변하겠다. 회의장 벽면에 붙어있는 슬로건에는요. 변화, 그 이상의 변화 이렇게 쓰여 있었죠. 진취, 변화, 약자. 이 용어들 보수정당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가 아닙니다. 근데 김종인 위원장은 보수라는 말 자체도 쓰지 말자. <laughs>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자, 통합당 얼마나 어떻게 바뀌려는 걸까요? 어, 그 과정에서 당내 반발도 나올 법한데 그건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김종인 비대위에 합류한 김현아 비대위원 오늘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제는 국회의원은 아닌데 비대위원이 돼서 오셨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조금 홀가분해지시는가 싶었는데 다시 중책을 맡으셨네요.
네, 뭐 근데 훨씬 더 이전보다는 마음은 편하고요.
그래요.
예, 생각도 자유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오늘 저는 스튜디오에 여러 번 나오셨지만 청바지 입고 나오신 건 처음 봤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자유로워지겠다.
네.
사고도 자유로워지겠다.
네.
어제 첫 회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어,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언론에서 주목한 부분도 있고 주목하지 못한 부분도 있는데 나름대로 형식을 좀 깨보자라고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었어요.
음. 어.
아, 첫째로 이제 저희가 그 최고위원회에 입장을 할 때, 에, 이렇게 두 대표님, 그러니까 당대표와 원내대표를 위시해서 최고위원들이 무슨 어벤져스처럼 <laughs> 이렇게 딱 같이 행진을 하는 게 저희의 좀 전통적인 그런 방식이었는데 어제는 그걸 하지 않았습니다.
어. 예. 음. 어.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좀 예리하신 분들은 발견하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나름대로는 저희의 그런 형식을 좀 깼다라는 거.
어. 음. 틀을 깨보자.
두 번째 이제 발언 순서도 그런데 원내대표님, 당대표님 발언하고 나서 최고위원들도 이제 연령 순서대로 하는데요.
네. 음.
어, 저희는 어제 그런 것 없이 그 비대위원들부터 발언을 하고 어, 원내대표님과 또 김종인 비대위원장님은 맨 마지막에 발언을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작은 거지만 지금 조금씩 변화되고 있다.
어.
그다음에 이제 비대위원들끼리 한번 우리 스스로 우리가 습관처럼 해왔던 것들을 좀 바꿔보자라고 하는, 예, 그렇게 하고 있고 아마 앞으로 많은 것들이 바뀔 겁니다.
음. 작은 것부터. 음.
<laughs> 네, 네.
많은 것들이라고 지금 강조를 하셨어요.
일단은 그 비대위 면면을 봐도 기존의 비대위하고 달라요. 어, 김종인, 성일종, 송언석, 김은혜 이렇게 네 분은 당연직으로 들어가는 거, 거고.
네, 그, 그, 아니요, 이게 그렇죠. 이제 원내 다 원내 계신 분들이고 이제 위원장님만 원내 계신 거죠.
예, 뭐 대변인이고 뭐 예, 예.
예.
김현아, 김병민, 김재석, 김미애, 정원석 뭐 이런 분들 들어 총 아홉 분.
네, 네, 네.
보니까 청년, 경제 이런 것을 중시했구나.
여성. 예, 그렇죠. 예, 예, 예.
여성까지. 아, 그것도 종전의 비대위와는 다른 점이고, 그 비대위 회의장 뒷면에 이거 뭐로 걸개라 그래야 돼요?
백드롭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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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드롭이라고 하죠. 영어로는. 그거를 걸어 놓으셨는데 그거 그냥 걸어 놓는 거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다 의미가 있는데 화면을 좀 띄워주십시오.
예, <laughs> 네.
지금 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레인보우 앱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보실 수 있게. 어, 변화 그 이상의 변화. 근데 앞에 변화는 파란색, 뒤에 변화는 핑크색.
네, 맞습니다.
앞에 변화는 민주당, <laughs> 뒤에 변화는 통합당.
네. <laughs> 네, 뭐, 네.
이렇게 해석들 했어요.
잘 해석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의도한 게 좀 맞았던 것 같고요.
어,
아, 제가 이제 이십 대 국회에서 경험한 건, 아, 우리 서로 큰 두, 두 정당이 서로를 경쟁자로 본 게 아니라 사실은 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예. 음.
없어져야 될 적, 예, 뭐 적폐청산이라는 프레임이 그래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하는 입쪽, 예를 들어 누가 한쪽에서 공격을 하면 반대쪽도 아니 나도 이걸 가만히 못 참어, 저쪽을 가만히 두지 말아야지, 막 이런 것들이 계속 악순환이 됐던 것 같은데 저는 어제 그 백드롭에서 보면서 아, 우리가 이제 진정 양당이 경쟁을 하는구나.
음. 네. 음, 음.
아, 상대당보다 더 잘하겠다.
아.
아, 상대당을 무조건 못한다. 이렇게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당보다 저, 더 잘하겠다라는 것이고, 그렇죠.
음. 음음. 선의의 경쟁.
또 이제 진보라는 게 대한민국에서 진보 보수가 정말 그런 가치를 어, 수호하는 정치 세력들이 있나 이런 또 회의적인 시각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보도 이미 진보가 아니고 진보도 기득권 세력이 됐다.
아.
뭐 대한민국 보수가 있었냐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예, 결국 그런 측에서 보면은 이제 좀 새롭게 가치 정, 경쟁 또 정책 경쟁을 통해서 좀 대한민국 정치가 바뀌는 계기가 이번에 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맞아요. 예. 음. 네.
그리고 저 나름대로는 그 백드롭에다가 이런 의미까지를 <laughs> 좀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선의의 경쟁, 국민을 위한 선의의 경쟁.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의미로 앞의 변화, 뒤의 변화, 색깔을 달리했다. 뭐 이런 말씀.
네.
어제 김종인 위원장이 내내 강조했던 그 진취라는 말도 결국 다 통해요. 어제 뭐라고 부연 설명을 김종인 위원장이 하셨냐면 진보보다 더 앞서가겠다는 의미다.
네, 맞아요. 예.
더 진보하겠다는 의미다. 그렇게 설명을.
네.
근데 민주당을 뛰어넘는 변화라는 게 그러면은 어디까지 가능한가? 민주당도 놀랄 만큼 좌측으로 클릭한 정책이라는 게 과연 통합당에서 가능한가?
음. 음.
저는 사실 그런 생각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좌클릭, 뭐 우클릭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네.
어, 민주당이 이제 지난 삼 년 동안 사실은 집권 여당이 되고 나서 아마 내부에서도 그런 많은 비판이 있을 수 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더 이상 진보적이지 않다. 예, 그다음에 이제 이십일 대가 되면서 저는 정의당을 딱 갈라치는 걸 보고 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십 대에서는 모든 걸 다 소수 정당을 보호해야 된다고 하면서 정의당을 끌고 가더니 공수처법이 딱 통과되고 나니까 이제 사실은 정의당과는 굉장히 이렇게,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예. 결별했다고 보세요?
많은 부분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 얘기는 그러면은 민주당이 더 대선 앞두고 중도 쪽 방향으로 가려고 한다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가려고 할 수도 있고 이미 민주당은 지금 상임위원장을 어, 뭐 거의 독점하겠다라는 식의 입장 표명을 내두면서 아, 스스로 기득권화됐다라는 걸 저는 선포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아, 처음 시작은 그게 아니었을지언정 사람들이 힘을 갖고 권력을 갖고 하다 보면 그걸 지키려고 하는 쪽으로 가게 되고요.
음.
예, 저는 처음에 진취적인 그런 입장들이 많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지금이 민주당이 집권 이후에 모든 선거에서 압승하고 또 여전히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이 시점이 그럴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예.
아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당이나 또 중도계층에서는 어, 민주당을 향한 아, 이미 기득권화되어 있다.
어. 음.
그래서 저것을 깰 수 있는 새로운 진보적인 생각이 필요하다.
음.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진보라고 하면 자꾸만 사회주의나 좌클릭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김종인 위원장님께서 그래서 언어를, 단어를 좀 고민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진취적이라는 거.
진보가 아니라 진취를 쓴 이유가 그거다.
네, 그렇죠. 근데 예, 근데 어제 식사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주말 내내 고민하신 이유가 그거다. 어.
본인이 기자들한테 진취라는 표현을 쓰니까 그 말뜻을 잘 이해 못하는 기자들이 많더라.
예.
근데 좀 저희가 돌이켜보면 진취라는 거는 사실은 조금 그 한 육십, 칠십 년대 학교 다녔던 분들이 교과서에서 봤던 단어예요.
어. <laughs> 교, 교과서에. 예.
근데 정말 요즘은 그런 진취라는 단어가 쉽게 쓰는 단어는 아니죠.
잘 안 쓰는 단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전을 찾아보니까 적극적으로 어떤 일을 이룩하는 거를 그 진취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적극이라고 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산업화 사회를 거치면서 이제 김종인 위원장님 같은 연배에 계신 분들은 어떤 우리가 더 나라를 위해서 뭔가 더 좋은 삶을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살았던 시대들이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시대가 갖고 있는 일종의 약간 울림의 단어라고 보고 있고, 조금 우리는 이제 진취적이라는 단어로부터는 약간 후퇴해 있지만 그래도 어떤 삶의 질이나 행복에 대해서는 열망은 저는 결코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음. 알겠습니다. 그럼 뭐 진취라고 해도 좋고 진보라고 해도 좋고 변화라고 해도 좋고 뭐라고 해도 좋아요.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깜짝 놀라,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내놓더라도 깜짝 놀라지 말아라 라고 김종인 위원장이 당원들한테 얘기했다면서요.
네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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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공개 회의에서. 뭘 내놓으시려고 하는 건가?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도대체 정책으로서 뭘 내놓으시려고 하는 건가? 저는 그게 궁금해요.
깜짝 놀래고 싶으신데 미, 미리 말씀드리면 안 되죠.
<laughs> 아니, 너무 놀랄까 봐 힌트 좀 주세요.
<laughs> 왜? 아니, 아니요. 힌트, 글쎄, 힌트라기보다는 지금, 어, 다양한 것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고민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가장 그 갖고 있는 공감대라고 하는 것은 정말 위기다, 지금이.
음.
또 지금 우리가 약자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요.
예, 예.
어제도 저희가 논의 있었지만, 어, 저는 이제 누구도 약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사 차 산업혁명이 되면서 기존에 굉장히 견고했던 직업군들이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음흠.
예. 그다음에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되면 사실 우리 누구나 다 약자로 전락할 수 있는 이런 굉장히 절대절명의 위기 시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뭐든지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왜냐하면 어, 문재인 대통령 공약사항 중에 지금 지켜지고 있는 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예, 근데 그건 누구의 잘잘못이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를 둘러싼 여러 가지 대내외 환경 변화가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우리가 경험을 하고 있는데.
음. 우리가 지금 오 개월 넘도록 마스크 차는, 마스크를 쓰는 이런 거 경험해 본 적 없는 상황.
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보십시오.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는 것 같다가 또 다시 지금 재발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예. 예, 예. 이런 상황에선 뭐든지 할 수 있다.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러나 이제 이런 거죠. 한 번에 끝나지 않는다는 걸 우리 알았습니다. 코로나라는 게.
네.
그다음에 이게 계속 지속될 수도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계속 지속 가능한 정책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예전에 이제 보수 입장에서는 뭐 재정 건전성 얘기하면서 사실은 뭐 여당 입장에서 볼 때는 그쵸, 뭐 포퓰리즘이나 발목 잡기처럼 볼 수가 있었는데 저희는 이번에 재정 확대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포퓰리즘, 음, 얘기하면서.
네.
어.
근데 이제 이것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고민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게 뭐 단 며칠 만에 고민해서 나올 답이었으면 왜 여당도 못했겠습니까?
음.
예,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
거기에 대해서는 또 정책의 선의 경쟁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부의 어떤 그런 야심찬 계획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본소득제에 대한 얘기가 아, 통합당 일부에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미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기본소득제라는 거는 이제 어, 긴급 재난지원금 한 번, 한 번 일회성으로 줄 때도 사실은 여러 논란도 있고 했는데 기본소득제는 꾸준히 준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기본소득제를 시, 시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때 보면 그 제도가 도입되는 시스템에 대해서 전제를 어, 어떤 설정하지 않고 외국에서 하고 있는 어떤 제도에 대해서 자꾸만 그걸 우리에게 도입하느냐 마느냐의 논란만 가져오는 굉장히 표피적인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데요.
예. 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논의 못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음.
그러나 이 논의가 아, 정말 뭐 한 번 일회성, 또 우리가 어떤 정치적이나 선거를 앞두고 하는 그런 수혜, 뭐 어떤 뭐 포퓰리즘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포스트 코로나 위기 이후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저는 뭐 저희도 적극적으로 검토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예. 어.
그러나 이제 워낙 김종인 위원장께서 또 경제 관련 통이시고 굉장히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지금 정치 구조나 저희 정강 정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고 계셔서 조금 이것은 장고가, 장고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네. 예. 네. 기본소득제도 테이블에 못 올릴 건 없다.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아, 그럼요. 저, 저희는, 예, 저는 뭐 테이블에 못 올릴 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장고 조금 기, 이건 깊게 고민해야 될 문제다.
그렇죠. 예, 저희는 여전히 그 진취적이라는 것에는 뭐든지 할 수 있지만 저는 그 단어 갖고 있는 시대 정신은 어, 또 책임감.
이런 말씀. 음. 네. 예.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뭐 고려할 것만. 이 방향에 대해서 과연 당도 하나가 돼서 똘똘 뭉쳐서 따라와 줄 것인가 저는 이 부분이 좀 의문이에요.
네. 음. 네, 네.
왜냐하면 이미 당 외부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공개적으로 나옵니다.
음, 네.
홍준표 전 대표, 지금 이제 무소속이신데 좌파 이중대 흉내내냐
네. 음, 음.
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근데 저도 정치를 해보지만 항상 정치인들에게 있어서 응원하는 소리보다는 비판하는 <laughs> 소리가 더 많이 들리고 또 비판하는 소리는 작은 소리지만 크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근데 이제 뭐 이제 아직은 숫자적으로는 작으니까요.
작은 소리입니까? 지금 이 소리는? 예.
예.
아.
근데 음, 저는 이제 비대위에 합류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우리 당이 싸워야 되는 거대한 두 가지의 싸움이 있다. 예.
음, 음.
일단은 지금 역대 최소 야당으로서 어, 원내에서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되느냐.
음.
그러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 그 반대를 넘어서는 대안을 제시해서 만들어가자고 하는 어떤 여당의 지금 약간 독점적인 프레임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깨고 들어가서 같은 플레이어가 될 거냐라는 싸움이 이번에 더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네. 어허.
두 번째는 바로 우리 내부와의 싸움입니다.
그렇죠.
변화가 어려운 건 내부에서 여러 가지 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예.
또 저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저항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가는 방향이 맞아? 이렇게 하면 돼?
음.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음음. 확신이 없으니까.
그렇죠. 확신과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
어, 저희가 이 저항을 이겨내고 관성을 이겨내는 방법은 우리 내부 안에서의 이런 신뢰를 주고 또 확신을 주는 거, 또 의지를 주는 거.
네. 음음. 네.
근데 분명한 건 어, 지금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아, 이번에 우리가 변화하지 못하면 우리 정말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는 공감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있어요.
네, 맞아.
절실함은 그 어느 때보다 있다.
있습니다. 예.
자, 삼십 초 남았는데요. 김현아 비대위원이 특히 교육 쪽, 복지 쪽, 요쪽 담당을 주로 하게 되실 거라고 제가 들었는데.
네. 어, 아니요. 이제 그 여성 저출산 관련해서는 이제 여성 의원이 두 명이기 때문에 할 거고, 어, 저는 그거와 함께해서 이제 경제혁신위원회에 또 담당할 계획입니다.
아, 네네. 경제 쪽도. 어, 사교육 문제도 이번에 비대위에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보고 있다.
예, 교육 굉장히 저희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좀 학부모님들 많이 듣고 계셔서.
글쎄요, 이제 할, 제가 여기서 네, 아니 근데 뭐 교육에 대해서는 일단 평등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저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예. 음.
지금 이제 정부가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고 있지만 그 사교육이라는 게 결국 다른 데서 교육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아이들과 그것을 할 수 없는 아이들의 이 불평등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예. 음. 네네.
그래서 저희 교육에 있어서는 그런 교육에 대한 기회의 균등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
대입도 건드릴 수 있습니까?
뭐 짧은 기간 동안에 얼마만큼 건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할 거고, 지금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온라인 교육 등을 통해서 우리가 교육의 형평성을 좀 제고할 수 있는 방안을 조금 사 차 산업혁명에 부합한 방법으로 좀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여기까지. 에이, 뭐 첫 술에 우리가 결론까지 다 낼 수는 없을 테고 오늘 큰 방향에 대한 감을 좀 잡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됐습니다.
잘해 주시길 바라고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통합당 김현아 비대위원이었습니다.